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지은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요한일서 5장 11, 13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왜 영생이 있냐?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회복되었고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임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24로 누려야 되는데 성경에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마다 다 그 증인이었고, 그래서 항상 문제와 갈등과 위기가 있지만 문제 가운데 답을 찾고 갈등은 갱신의 기회가 되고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항상 있는 것은 문제, 갈등, 위기가 항상 있어요. 구원받아도 있습니다. 왜 있냐? 창세기 3장 이후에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임하면 그 문제가 답으로, 갈등이 갱신으로, 위기가 기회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 갈등, 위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임한 그것에 우리는 집중해야 됩니다. 어떻게 집중하냐? 말씀에 집중하면 됩니다. 그러면 항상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으로 내 안에 임하고 계신 하나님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각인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각인이 바뀌셨습니까? 어제 전도학교에서도 그 강사 목사님께서 오늘도 속았고 어제도 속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내일은 어떠냐? 내일 또 속겠죠. 왜? 항상 문제, 갈등, 위기가 있으니까. 근데 그 각인을 바꾸게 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에덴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생명 살리는 자로 하나님 우리를 쓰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급히 확인할 게 있어요. 언제? 문제 앞에서, 갈등이 있을 때, 그리고 위기 앞에서 항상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왜? 주셨으니까. 그죠? 우리가 새해에 들어서 인사할 때 세상에서는 복 많이 받으라고 하지만 우리는 복을 누리라고 우리는 주로 인사를 합니다. 왜? 받았으니까. 그죠? 잘못된 각인이 있는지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왜? 그것이 영적 상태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내 안에 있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 되는데 잘못된 각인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는 확인하고 바꿔야겠죠. 어떻게 바꾸냐? 138 새로운 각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누리면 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 충만이 임하면 다 끝나는 것입니다. 현실과 말씀 그 사이에서 사람들이 갈등하고 있어요. 왜? 그 현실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실을 바라보는 사람은 문제, 갈등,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3단체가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비대면으로 수많은 것을 다 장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더러 어쩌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왜? 정말 우리가 각인을 바꾸는 그 키는 무엇이냐? 본질 회복이고 시대 회복입니다. 본질은 회복은 무엇입니까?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임하는 거예요. 시대 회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증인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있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 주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우리는 집중해야 됩니다. 눈에 안 보이는 콘텐츠를 주셨다라고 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거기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눈에 안 보이는 콘텐츠라고 했을 때 그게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내 안에 임한 보좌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2022년 하나님은 이것에 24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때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내 안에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있는데 그것을 누릴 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다라는 거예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콘텐츠를 날마다 집중하는 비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각인을 바꾸는 것이죠. 그 모델이 모여서 기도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왜 기도했냐? 몇 날이 못 되어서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이미 받은 우리는 날마다 내게 임한 그 보좌의 축복, 내게 임한 성령, 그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15개 나라 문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 얘기는 무엇이냐? 15개 나라의 산업인 중직자들이 모여서 여기에 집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누구보다도 전문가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주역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무능한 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권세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새 절기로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축복을 의미하는 그 유월절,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신 오순절, 그리고 하나님의 그 배경의 축복을 누리는 수장절. 근데 이 세 절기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능력이 말씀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죠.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성취되어서 지금 장래일을 말하고 지금 꿈을 꾸고 지금 환상을 말하고 있죠. 15개 나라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게 임한 보좌의 축복을 누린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현장에서 가정에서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나의 24를 누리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누려야 됩니까?
이번 주 강단 말씀, 에덴의 축복을 누리시면 됩니다. 어떻게 에덴의 축복을 누립니까? 아침에, 낮에, 밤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로 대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그 사람들이 증거를 얻게 된 거예요. 그게 각인을 바꾸는 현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고치지 못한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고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죽을 수도 있는 그 법정에서도 천하 만민 가운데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7명의 집사를 세우는데 그거는 무엇이냐? 이제 내가 이름을 드러내고 죽겠다라고 결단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전에도 이 사람들은 제자였었고 증인이었는데 이제 이름을 드러내고 정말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겠다라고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증거를 가진 사람들이죠. 자, 사마리아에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환란으로 인해서 흩어졌는데 모여서 다시 그들이 교회를 시작하는데 세계 선교를 위한 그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게 안디옥 교회죠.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도 이 응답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인데 눈에 안 보이는 콘텐츠를 주셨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말씀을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것인데 쉽게 얘기해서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이는 시스템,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집중하는 그 시스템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침에, 낮에, 밤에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스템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단체의 정체성대로 내가 다락방의 응답을 누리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도 홀로 다락방 할 뿐더러 또한 내가 다락방을 인도하는 자로, 다락방의 조장으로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후대들 앞에 서서 우리가 그들에게 정확한 언약, 올바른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눈에 안 보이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나의 24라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가 증거를 가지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2022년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 개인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기를 원하고 계세요. 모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다락방에 참여하는 응답을 누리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고 뭐하냐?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2022년 우리 전 성도가 한 명도 빠짐없이 다락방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지교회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증거하게 하옵소서. 여러분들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이 노예포로 속국되어져 있는, 어디에 노예포로 속국되어 있냐? 사탄의 문화네. 사탄의 문화에, 무슨 문화냐? 무속점수 우상, 그 문화에 빠져서 뭐만 안 되냐? 눈에 안 보이는 시스템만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불신자들은 당연하죠. 그런데 구원받은 성도들조차도 그 문화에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뭐 무속하고 점수라고 하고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시스템이 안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바꾸는 각인을 바꾸는 그 현장 선교사로 여러분들이 서게 될 줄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명상을 능가하는 묵상을 하시면 됩니다. 눈에 안 보이는 시스템인 것이죠. 하루에 1분이라도 5분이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말씀을 못 붙잡는가 생각해 보니까 말씀 앞에 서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으려고 해도 말씀이 너무 멀리 있다라는 거죠. 말씀 앞에 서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행을 능가하는 집중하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일단 뭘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열심히 하기 이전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에서 내가 무엇을 할 것까지 나와요. 에덴의 축복을 어떻게 누리냐? 아침에, 낮에, 밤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침에 기도하고 계시죠? 누군가를 만나기 전까지가 아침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는 나의 모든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만남을 두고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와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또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죠.
그리고 비우는 것과 채우는 것이 다른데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필요 없는, 쓸데없는 것들을 우리는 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각인 바꾸는 선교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복음 아닌 다른 것, 틀린 것, 망할 것 버리고 우리는 강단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에덴의 축복을 누리시고 아침 지금 시간처럼 여러분들이 낮에 그리고 밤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대화하며 에덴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각인을 바꾸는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아침에 낮에 밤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며 우리가 에덴의 축복을 누리도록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